그러니까요, 홍어무침. 홍어무침이세요. 오, 홍어무침. 전라도의 특별한 홍어무침.
점심 먹지 말고 오라 그랬지.
아, 저는 이른 저녁을 드리려고 했는데.
잘 보세요. 핑크피쉬. 요즘 한참 유행인 핑크피쉬네요.
이게 국산이고 저쪽이 지금 저 수입, 아니다, 이게 국산이구나.
핑크피쉬.
가운데가. 이게 이게 국산, 칠레산, 이게 아르헨티나.
그리고 여기는 직장. 아, 김옥심 명장님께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응, 응.
아, 지금 어, 뭐가 어쩐다고요?
예. 이게 국산.
국산 어디 거예요?
홍어, 저 뭐야 이게 흑산도.
흑산도? 흑산도 홍어.
네, 흑산도 홍어.
어, 칠레산.
이거는 칠레산. 이거는 아르헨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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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 혀가 안 도네.
여기는 아르헨티, 아르헨티나산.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산. 가운데가 흑산도 홍어산인데요. 역시 비주얼 자체가 다르네요. 오.
아, 그거 있네. 그거 주시오. 포장 그런 줘. 아이, 참말.
이죠, 삼합. 음, 그래서 홍어하고 저기에 돼지고기 수육하고 배추김치하고 한번 딱 싸서 먹으면 어마어마한 음, 삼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홍어 무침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오, 정말 군침이 도는 홍어 무침. 김명신 명장님께서 만드셨습니까? 홍어 무침을?
네, 옥심 씨가 만들었습니다.
예. 광주의 음식 명장으로 소문난 김옥심 명장님께서,
네, 저희 그 광주에가 비코울 전통음식 닷컴 있는데 저희 회원이십니다.
네, 회원님께서 직접 다 만드신 정갈하고 맛있는 남도의 음식입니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배경은 어, 지역 농작물을 살리고 그리고 우리의 식량의 위기 극복하고 건강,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이 사업을 그 평생교육진흥원 사업으로 지금 지원 사업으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 회차 강의를 해주실 어, 우리 이순자 교수님께서는 지역 토박이 음식에 대한 굉장한 그 전문가이시고 오래전부터 연구를 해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오늘 저에게 어, 나주 영산강 유역의 토박이 먹을거리의 재발견 그리고 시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때, 왜 우리가 지역 농산, 농작물을 먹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음, 조예 깊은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순자 교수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근데 음식을 앞에 놓고 얘기를 하라면 그게 길어지면 고약한 거거든요. <laughs> 여하튼 우리가 이제 남도 음식 그러면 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남도로 발령을 귀향 온 것 같다가도 음식을 생각하면 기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영산강 음식이 이따 이제 소개를 하겠지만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영산강 음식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 홍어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영산호에 가면 어떻습니까? 홍어, 홍어의 거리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 홍어를 거기 흑산물로, 흑산도에서 나는 홍어가 그 지금 목포 영산강을 따라서 옛날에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영산강이 나주 목보다도 더 번화가였습니다. 백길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주 곰탕 같은 것도 그래서 발달한 겁니다. 지금 광주보다도 이 나주 쪽이 훨씬, 그래서 전라도죠. 전주, 나주 합해서 전라도입니다. 그래서 이 나주 쪽에 이렇게 그 하고 이제 거기서도 영산 조창, 뭐 지금도 영산 나루를 재현해 놨죠. 그쪽에 가면은. 그래서 이제 그 영산강 그쪽에 가서 지금 홍어거리가 조성이 됐는데, 그렇게 올라오면서 대강 여러분들이 이제 영양학적으로 설명하면 어, 생선에 들어있는 그 지방들은 그 불포화 지방입니다. 그럼 불포화 지방이면 이게 옮기는 과정에서 이 산화가 이게 이제 포화되려는 성격. 그래서 공기 중에서 산소를 가져들어서 산화가 되기 때문에 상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단백질이 상하면 그게 부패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탄수화물이 상하면 발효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기름이 상하면 산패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제 이 세 가지를 싹 묶어서 일반적으로 부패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근데 이 단백질이 상하면은 제일 이 푸토마인 중독, 아주 설사하고 고약하죠. 열이 나고 이러한 것을 하는데 이상하게 홍어는 올라오는 과정에서 상해도 괜찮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홍어의 그 특수 성분들이 이렇게 배탈이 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진상 배탈이 나지도 않고 암모니아의 톡 쏘는 성분은 오히려 이렇게 피로회복도 되고 우리 그 뭡니까 그 여러 가지 성인병 질환도 치료해주고 여성들은 뭐 비만증도 치료해주고 그 다음에 그 뭐 저기 이 톡 쏘는 이러한 성분들이 어떠냐면은 그 루마티스나 관절염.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그 주로 상가에 가면 아주 기본으로 저, 우리 홍어를 만납니다. 그러면 뭐 많이 나이 드신 여자분들이 홍어를 한 접시씩 더 드십니다. 그럼 무릎 아프니까 먹는다 이렇게 표현하시면서요.
손토박이, 몸토박이.
토박이 박사 화이팅!
한 번 더요. 시작.
토박이 박사 화이팅!
잘하셨습니다.